뜰정, 바나나. 오른쪽에 이의가 붙어있고 아래에 의이의가 있으며 아래에 가시 두 개가 붙어있고 오른쪽에 가시 이의가 있으면 뜰정 육급. 뜰정에서 한글 모음 은은 몇 개가 있나요? 다섯 개가 보이나요? 은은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맨 위쪽을 보면 바나나의 머리 오른쪽 부분에 하늘이 붙어 있어요. 아래쪽을 보면 지의 형태로 두 하늘이 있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북방임을 보십시오. 여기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위아래가 바뀐 두이가 보일 거예요. 뜰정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세 개가 보이나요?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맨 위쪽에 있는 하늘에 사람이 서 있어요. 왜 사람이 작게 보일까요? 너무 높고 멀리 있기 때문에 작아 보이는 것입니다. 아래쪽을 보면 두 하늘 사이에 비스듬하게 서 있는 사람이 보일 거예요. 오른쪽에 있는 북방임을 보십시오. 여기서 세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이 한 개가 보일 거예요. 뜰정에서 바나나는 어디에 있나요? 맨 위쪽에 있는 하늘 왼쪽 끝부분에 바나나가 붙어 있습니다. 바나나는 지혜를 의미합니다. 뜰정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세 개가 보이나요? 지를 보면 하늘 오른쪽 끝부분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는데요. 두이생을 나타낸 것입니다. 오른쪽에 있는 북방임을 보면 사람의 머리에 가시가 붙어 있어요. 전체적으로 해독하면 지혜로운 하늘 사람은 두 하늘 두 이생 두 사람이며 가시에 찔린 두 하늘이다 라는 의미입니다.